안녕하세요, 가치남입니다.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언택트 대장주 네이버와 카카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고, 그 중에서도 특히 네이버를 중점적으로 한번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올 초에 코로나 때문에 언택트, 비대면이란 말이 생겨났는데, 그렇다 보니 네이버와 카카오가 이쪽에 분류가 되었죠. 하지만 저는 네이버, 카카오, 코로나가 아니었어도 지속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기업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하지만 이번 코로나로 인해서 기업이 더욱 성장할 수 있는 하나의 촉매제가 되었다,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와 카카오만큼은 언택트의 대장주로 분류가 되지만, 이 코로나 사태가 끝난다고 하더라도 다른 마스크 관련주라든지 여러가지 코로나 관련주 있죠. 이런 종목들과 다르게 주가가 하락하거나 상승이 제한적이다, 이렇게는 바라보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네이버와 카카오 모두 조금은 길게 중기적인 관점으로 투자를 하기에 굉장히 적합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네이버와 카카오 두 기업 모두 플랫폼 기업이죠. 이 플랫폼 기업의 장점이 뭐냐면 경쟁 우위에 있다는 거예요. 이차전지, 반도체, 제약, 바이오 모든 종목들이 기술력을 바탕으로 경쟁 우위를 점해야 되지만, 이런 플랫폼 기업 같은 경우에는 한번 선점을 하게 되면 후발 업체들이 넘어서기가 굉장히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경쟁 우위를 바탕으로 사업을 다각화시킬 수 있고, 그로 인한 매출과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늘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자, 여기 기사를 보시면 어제 발행된 기사인데, 자, 네이버 마트, 네이버 장보기라고 하죠. 이 새로운 사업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려볼게요. 유통공룡 네이버가 대형마트와 슈퍼마켓을 쇼핑몰에 들였다. 그리고 국내 대형마트 이 위 업체인 홈플러스와 편의점 일 위 지에스리테일, 하나로마트는 이십 일 시작된 네이버 장보기에서 서비스를 입점한다고 이런 기사가 발행이 되었어요. 자, 이게 어떤 의미냐면 우리가 온라인 쇼핑을 할 때 가장 많이 이용하는 기업들이 있죠. 쿠팡도 있고 네이버, 그리고 G마켓 십일 번가, 그리고 우리가 오프라인에서 이용하는 대형마트들, 이런 대형마트들도 자체적인 쇼핑몰이 있단 말이에요. 자, 그런데 자체적으로 쇼핑몰을 보유하고 있는 대형 기업들이 네이버에 입점을 하겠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이게 무슨 의미냐면 자체 플랫폼을 구축하기보다는 네이버의 플랫폼을 이용해서 일정 부분의 수수료를 지불하고 소비자들에게 상품을 팔겠다, 이런 의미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죠. 네이버에게 수수료를 지불하고 자체적으로 쇼핑몰 플랫폼을 이용해서 소비자들 구매할 수 있게끔 유도한다. 그럴 경우에는 네이버에 수수료를 줄 필요가 없죠. 그런데 왜 대형 업체들이 네이버에 입점을 해서 상품 서비스를 론칭할까요? 그 말은 자체적인 플랫폼을 이용하기보다 네이버에 입점해서 대형 마트들의 상품을 판매하는 것이 더 매출과 영업이익 측면에서 효과적이기 때문에 입점을 하겠죠. 자, 그럼 네이버 장보기가 뭔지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검색창에 네이버 장보기라고 검색을 하시면 자, 이렇게 현재는 서비스를 런칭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기업들이 많이 들어와 있지 않지만 저는 이 기업들의 수가 훨씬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기업들이 네이버 플랫폼을 이용하면 좋은 장점 중에 하나가 네이버에서 상품을 구매할 경우에는 네이버 포인트가 있죠. 이런 포인트 같은 경우에는 내가 구매했던 플랫폼 여기서만 사용할 수밖에 없단 말이에요. 홈플러스에서 발생된 포인트를 이마트에서는 사용할 수 없듯이, 그렇지만 네이버에 입점한 이런 마트들 같은 경우에는 상품이 판매되면 판매 후에 포인트가 생기는데 이 포인트를 네이버에서 구매할 때마다 모든 곳에서 적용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고, 그리고 네이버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검색 시장에 약 칠십삼 퍼센트의 점유율을 확보하고 있는데, 그렇단 말은 대부분 네이버 아이디가 있고 대형 유통 쇼핑몰들의 회원가입 없이 네이버 아이디 하나로 다 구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간편할 수 있다. 그리고 쿠팡과 달리 장점 중에 하나를 더 뽑아보자면 상품의 다양성, 이런 것들을 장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기업 수가 많진 않지만 이 부분이 조금 더 자리를 잡고 소비자들이 많이 이용한다면 여러 기업들이 자체 쇼핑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이버에 입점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네이버의 주요 매출과 영업이익을 한번 살펴볼게요. 자, 올해 이천이십 년 이 분기를 한번 살펴보시면 영업수익이 매출이거든요. 매출이 꾸준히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리고 영업이익, 영업이익도 꾸준히 증가하고, 하지만 당기순이익 같은 경우에는 십구 년도 삼, 사 분기와 비교했을 때 좀 줄어있는 것을 알 수 있죠. 이렇게 줄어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여기 라인 및 기타 사업 부분, 이쪽에서 영업이익이 적자가 발생이 되고 있어요. 그렇다 보니 매출은 늘고 있어도 당기순이익에서 지난해와 비교해서 줄어들었다. 이 점을 알 수 있고, 여기 라인 및 기타 사업 부분을 한번 보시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보다 일본과 동남아시아에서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거든요. 특히 동남아 지역에는 일억 명 이상의 이용자를 보유하고 있는데, 이를 바탕으로 네이버에서는 모바일 결제 플랫폼 라인페이를 출범시켰고, 지난해부터는 일본 시장에 막대한 마케팅 자금을 쏟아부었어요. 그렇다 보니 현금 결제에서 모바일 핀테크로 넘어가는 과도기에 접어든 일본, 일본 시장을 선점하기 위한 투자가 많이 발생이 되었기 때문에 라인 및 기타 사업 부분에서 적자가 발생이 되었고, 그로 인해서 매출과 달리 영업이익은 정체가 되었고 당기순이익은 줄어들었다. 이 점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라인 및 기타 사업 부문 같은 경우에는 올 이 분기죠. 이 분기에 실적 발표를 하고 나서 네이버에서 컨퍼런스 콜을 개최했는데, 라인, 지금 현재 적자를 보고 있는 라인, 라인의 전체 사업 부분을 신설 회사를 만들어서 사업을 넘기기로 했다. 이렇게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지속적인 실적에 영향을 미쳤던 라인이 올 삼 분기부터는 네이버의 매출과 영업이익, 당기순이익에서 빠지게 되고, 이로 인해서 네이버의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상승할 수 있겠죠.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요. 또 네이버의 사업 구조를 한번 말씀을 드리면 크게 두 가지가 있거든요. 네이버 사업 부분과 라인 및 기타 사업 부분. 라인 및 기타 사업 부분은 제가 방금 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고, 네이버 사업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리면 크게 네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로 비즈니스 플랫폼, 비즈니스, 그리고 두 번째가 아이티 플랫폼, 그리고 세 번째는 광고, 그리고 네 번째가 콘텐츠 서비스. 자, 그런데 네이버 사업 부분에서 가장 매출이 많이 나오는 곳이 여기 비즈니스 플랫폼이거든요. 지난 이 분기 매출을 살펴보시면 일조 이천억 원을 기록했어요. 그런데 비즈니스 플랫폼 부분에서 약 칠천팔백억 원의 매출이 발생이 되었거든요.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 것이 스마트 스토어의 거래액 증가예요. 자, 그래서 네이버를 한마디로 설명하면 우리가 그동안 알고 있던 검색 기업이 아니라 쇼핑몰 회사다, 이렇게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버에서 가장 매출을 많이 담당하고 있는 비즈니스 플랫폼, 그 중에서도 스마트 스토어 결제액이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에는 네이버 장보기, 대형 유통업체들을 네이버에 입점시키면서 소비자들이 구매할 수 있는 구매 폭을 넓혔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네이버의 가장 큰 매출을 차지하고 있는 네이버 결제 수수료, 이 부분에 대한 매출 신장이 일어날 가능성이 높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출시한 네이버 장보기, 네이버 마트죠. 이 신사업이 조금 더 많은 기업들이 입점하고 체계를 갖춘다면 저는 충분히 네이버의 비즈니스 플랫폼 매출이 상승할 가능성이 높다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자료를 한번 보시면 이천십구 년도에 한국인이 가장 많이 결제한 온라인 서비스 라는 자료에 대한 표가 나와 있는데, 네이버에서 가장 많이 사람들이 결제하는 것을 알 수 있죠. 사실 저 같은 경우에도 여기 삼 위, 사 위, 오 위 예전에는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최근에는 사용 안 하거든요. 거의 네이버 아니면 쿠팡 비등비등하게 사용하고 있거든요. 쿠팡 같은 경우에는 로켓 배송, 당일 배송 이 부분이 가장 잘 되어 있기 때문에 비등비등하게 사용을 하고 있지만, 네이버에서도 당일 배송을 실시하고, 그리고 신선식품 같은 경우에도 여러 업체들을 입점시켜서 상품의 다양성을 확대시킨다면 충분히 쿠팡과 마켓컬리 이용자들이 네이버로 넘어갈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신사업이 얼마나 자리를 잡고 소비자의 만족도를 높여가는지 한번 지켜보시면서 투자를 하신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카카오에 대해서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카카오도 네이버와 주가 흐름이 굉장히 비슷하다는 것을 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그런데 카카오의 자회사, 카카오가 지분가치 약 육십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카카오게임즈 같은 경우에 다음 달에 상장을 하거든요. 구체적인 일정이 나왔더라고요. 구월 십일일 날 코스닥에 상장한다. 이렇게 일정이 발표가 되었고, 또 다음 주 수요일과 목요일에는 수요 예측을 실시합니다. 이 수요 예측이 뭐냐면 현재 카카오게임즈의 공모가가 이만 원에서 이만 사천 원을 형성하고 있거든요. 한마디로 공모 밴드라고 하는데, 기관들의 수요 예측을 통해서 카카오 게임즈의 공모가를 이만 원에 결정할지 이만 사천 원에 결정할지 이 부분을 결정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수요 예측이 끝나서 공모가가 결정이 되면 일반인들을 대상으로 공모주 청약을 하겠죠. 그 청약 일정은 구월 첫째 날과 둘째 날 이렇게 결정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주밖에 안 남은 시점에서 저는 다음 주부터 본격적으로 카카오에 대한 관심도가 굉장히 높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난 유월 달에도 에스케이바이오팜이 상장할 때 상장 직전부터 에스케이 관련주들이 굉장히 좋은 움직임을 보였어요. 물론 카카오 게임즈가 상장한다고 해서 카카오의 주가가 상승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지 못해요. 하지만 적어도 카카오 게임즈가 상장하는 만큼 카카오에 대한 언급도 언론사를 통해서 지속적으로 나올 것이고, 그렇다는 말은 관심도가 높아질 수도 있다, 이런 의미를 전달해드리고 싶습니다. 일단 카카오 게임즈 같은 경우에는 내년까지 열 개 이상의 신작 게임을 출시하겠다 이런 계획을 발표했고, 또 공모 가격은 이만 원에서 이만 사천 원으로 설정이 되어 있고, 예상 시가총액은 일조 사천억 원에서 일조 칠천억 수준이다 이런 발표를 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상장을 앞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장외에서 거래가 되거든요. 자, 지금 카카오의 장외 가격을 보시면 육만 삼천칠백오십 원에 거래가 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자, 그런데 장외 가격이 육만 삼천 원이라고 해서 코스닥에 상장했을 때 육만 삼천 원까지 상승할 수 있다, 이 점을 보장하진 못해요. 그 기업에 대한 기대감이 크다면 장외 가격도 충분히 크게 상승할 수 있고, 실제로 상장이 되었을 때는 장외 가격보다 못 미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절대적인 것은 아니고 우리가 한번 참조 정도만 할 수 있는 가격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현재 공모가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이 점 오 배, 세 배 이 정도 되는 것 같네요. 자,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런 플랫폼 기업, 우리나라의 플랫폼 기업은 네이버와 카카오밖에 없어요. 이런 플랫폼 기업의 가장 큰 장점이 경쟁 우위를 점할 수 있다. 이 부분에 가장 큰 점수를 부여하고 싶거든요. 그래서 이 기업들을 미국 기업과 비교해 봤을 때 아마존과 가장 유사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꼭 지금 코로나 사태가 아니었어도 저는 충분히 네이버와 카카오는 미래지향적인 기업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행여나 코로나가 끝난다고 해서 주가의 모멘텀이 끝나고 본격적으로 하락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앞서서 설명드린 부분들 한번 잘 참조해 보시고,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이런 신사업이라든지 기업들이 하고 있는 사업에 대한 충분한 효과를 보기 위해서는 단기적으로는 효과를 볼 수 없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조금은 중기적으로 볼 수 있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여러분들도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시면서 투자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항상 여러분들의 성공 투자를 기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